안녕하세요. 적금보다 나은 주식 백준TV의 백준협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가 증권회사를 다니면서 일한 경험을 살려서 좋은 주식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런 금리 상승기와 같은 또 주식 조정기에 시장 상황에 맞춰서 고객의 니즈에 부합하는 좋은 금융상품을 안내해 드리겠다. 굳이 금리 상승기에 이런 주식 조정기에 주식에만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돈을 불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또 좋은 상품을 안내해 드리겠다라는 취지, 그런 목표로 앞으로 방송을 하겠다라는 내용으로 방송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증권회사 지점에서 일을 하면서 직접 고객들에게 금융상품을 팔고 또 주식 매매를 하면서 겪었던 일, 그러한 일들을 통해 제가 투자에 있어 깨닫게 된 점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면서 백준TV에서 향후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내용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앞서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바처럼 본사에서 일을 하고 또 지점에서 직접 고객 경험을 하고 고객 자산을 관리하는 일을 하면서 제가 많이 배우고 또 고객 자산이 늘어나는 그런 일을 통해 고객도 기뻐하고 저 역시 그런 기쁨을 통해 또 많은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금융인의 한 사람으로서 보람을 갖고 일을 하는 와중에 이제 증권사 직원으로서 겪지 않을 수 없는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힙니다. 어쩌면 이거는 모든 회사원들, 월급쟁이들이 다 겪는 고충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이 회사의 이익과 고객의 이익이 상충되는 지점, 상충되는 순간에 맞닥뜨리게 된다는 점입니다. 증권사 지점에서 일하면서 매 분기, 매월, 또 심지어 매주마다 지속적으로 나오는 이 금융상품들이 의해서 상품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매주 나오는 상품들에 의해 회사에서는 금융상품을 더 많이 팔고자 이런 프로모션 정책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프로모션, 즉 금융상품을 더 많이 팔도록 직원들에게 이런 독려하는 이러한 어떤 정책에 따라, 회사 내 정책에 따라 상품을 계속 팔아야만 하는 증권회사 직원으로서의 어떤 현실적인 고충, 곤욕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투자자분들도 지금 펀드가 얼마나 많은지 잘 아실 겁니다. 펀드의 투자 대상, 그 비중이 어디냐에 따라 또 각 운용사별로 주식형 펀드, 주식 혼합형, 채권 혼합형, 채권 펀드 등 여러 가지 펀드들이 있고, 또 투자 지역에 따라서는 해외 펀드냐, 또 국내 펀드냐, 이런 여러 가지 펀드들이 지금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최근에는 ETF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ETF는 아무래도 펀드보다 더 주식처럼 샀다 팔았다 할 수 있고, 또 그런 환매 기간이 펀드, 일반 기존의 펀드들은 일주일 정도 환매, 해외 펀드는 일주일, 국내 펀드는 막 3, 4일이 걸리지만 이 ETF는 주식처럼 바로바로 또 이틀 만에 현금처럼 현금화 시킬 수 있고, 이런 환금성도 좋고 하다 보니 또 ETF 열풍이 불어서 수많은 ETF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 ETF 현황이 어떤지, ETF 열풍이 어느 정도인지 잠깐 제가 그 관련 기사들을 스크랩했습니다. 기사를 보면서 좀 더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 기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금 몰리는 ETF 시장 더 커진다, 이런 기사로 지난 3월 25일쯤에 나온 신문 기사 내용인데요. 지난해 4분기부터 개인 누적 ETF 순매수 규모 코스피를 앞섰다. 또 ETF 순자산 종목수 가파른 증가세, 뭐 이런 헤드라인을 갖고 기사가 났습니다. 그래서 ETF의 현황을 여기 다루고 있는데, 이 기사에서 ETF 상장지수 펀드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치솟고 있다. 지난해 4분기부터 현재까지 개인 투자자들의 ETF 순매수 규모는 코스피 순매수 금액을 넘어서기도 했다. 결국 ETF가 이제 개인 종목, 개인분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을 사는 그 순매수 금액을 넘어섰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러한 추세는 글로벌 전문가들이 이게 앞으로 더 커질 것이라 내다보고, 특히 최근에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테마형 ETF 투자에 대해서 주의 깊은 필요성도 대두되고 있다. 이런 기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ETF 현황을 지금 보면 거래소 그 조사에 따라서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순매수한 ETF 규모는 6조 7,551억 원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코스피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5조 3,315억 원 규모로 순매수한 것보다 더 넘어선 수치입니다. 실제로 이 ETF 순자산 규모도 꾸준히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어서 2017년도에 35조 6천억 원대였던 것이 2018년 거쳐서 점점 늘어나서 현재 2021년에는 73조 9천억 원대로 성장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종목수도 325개에서 지난해 533개까지 늘었습니다. 올해도 16종목이 추가돼 ETF 종목이 549개에 달한다. 결국 이런 ETF가 계속 순자산도 늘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계속해서 매수 규모도 늘고 또 실제로 종목들도 이렇게 계속해서 늘고 있는 현황입니다. 네, 지금 방금 보신 기사 내용처럼 투자자분들이 얼마나 많은 다양한 금융상품의 어떤 환경에 있는지 기사를 봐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할 때만 해도 ETF보다는 어떠한 기존의 해외 펀드나 국내 펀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판매 기간이 4, 5일에서 심지어 일주일 이상 걸리는 해외 펀드까지 이런 펀드들이 많았는데, 이제 이 ETF가 그런 펀드의 장점도 있으면서 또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고, 또 주식처럼 이틀 만에 또 환금 금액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환금성이 있다 보니까 점점 이 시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투자자분들이 새로운 펀드나 또 이런 어떤 새로운 ETF에 가입을 권유하는 전화나 또 문자 메시지 또는 창구에, 지점의 창구에 가셨을 때 그 은행, 증권사나 은행 직원들에게 투자 권유를 많이들 받아보셨을 것입니다. 불과 몇 달 전에 이제 펀드에 가입했는데 이 수익률이 신통치 않을 경우에 또 다른 펀드로 갈아타라고 하거나 새로 나온 펀드가 더 좋다는 그런 권유 전화 또는 투자 권유를 이제 직접 고객분들께서, 투자자분들께서 그런 권유를 받는 경우가 꽤나 많을 겁니다. 이 펀드 수익률이 안 좋다고 다른 펀드로 갈아타거나 또는 또 새로 나온 펀드가 좋다고 그래서 갈아타거나, 근데 갈아탔는데 그 펀드마저 결국 마이너스 수익률이 돼버리는 그런 경험들이 아마 꽤나 또 많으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예를 증명해주는 또 신문 기사가 있으니 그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리는 이 기사는 타이틀이 소문나면 고점이더라. 테마형 ETF 수익 마이너스 5.7% 라는 것으로 테마 ETF 본물 1년 수익은 초라하다라는 내용의 기사로 이번 2022년 3월 25일에 나왔던 기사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아까 ETF 시장이 많이 커지고 있고 그 중에서 특히 많이 증가하는 게 지금 이 소위 말하는 테마형 ETF라고 하는 것입니다. 2차 전지, 전기차, 5G, 메타버스, 태양광, 게임, ESG, ESG가 환경, 사회, 지배구조 관련 이제 종목들을 말하는 거죠. 기업들을 말하는 거고, 수소경제, K 뉴딜, K-팝, 골프 등 이런 여러 다양한 테마형 ETF들이 나오고 있다. 이 테마를 두고 이 관련된 종목을 묶어서 투자하는 ETF가 바로 테마형 펀드인데 이게 우후죽순 등장하고 있고, 근데 막상 이거 수익률을 추적해 봤더니 영 시원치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 이런 테마형 ETF들은 상장 직후에 수익률이 미끄러지기 시작해서 상장 1년쯤 되면 평균 마이너스 5.7%의 초라한 성적을 기록했다. 제일 수익률이 좋은 것도 0%를 겨우 넘는 수준이었다. 테마형 ETF 투자 주의보가 내려졌다. 그래서 이런 쭉 기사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ETF 유형별 상장 이후 수익률 비교해서 보시면은 기존에 또 있던 어떤 시장 대표, 그러니까 인덱스 ETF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또 평균 마이너스 6.0%, 업종 섹터는 평균 0.6%, 또 스타일, 스마트 베타 0%, 근데 테마형은 마이너스 5.7%로 아주 평균 수익률이 최고로 나쁜 그런 기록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뭐 이렇게 쭉 관련해서 ETF 중에서도 테마형 ETF가 좀 많이 나왔는데 정작 많이 나온 거에 비해서 이 수익률은 제일 처진다, 상당히 뒤처진다라는 내용으로 이런 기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결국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수익률이 안 좋다고 기존에 있던 펀드를 판매해서 새로운 펀드에 들어가거나 또 이렇게 요즘 유행하는 이런 테마형 ETF, 뭐 기존 ETF도 아니고 새로 나왔다, 요즘 이 테마들이 아주 뜨는 테마다 해가지고 이런 테마형 ETF에 섣불리 들어갔다가는 결국에 이것도 이렇게 수익률이 나쁜 이러한 지금 현상을 빚고 있다는 어떻게 보면 증빙이 되는 그런 방증입니다. 이 기사 내용을 보면. 특히 이제 왜 테마형 ETF 수익률이 낮냐 하면은 이거 해당 인기 종목을 모아 상장할 때가 되면 이미 주가가 오를 대로 올라 고평가된 상태이기 때문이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한다. 테마 종목을 추려서 상품화하면 이미 테마 종목들은 이제 너무 많이 올라서 그게 좋다고 그래가지고 만들었더니만 주가가 이제 상장하고 ETF를 상장하면 주가가 꺾이기 시작하는 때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문제점은 근본적으로는 투자자 본인이 정확히 그 투자 대상이나 투자 상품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투자자 본인 스스로 알아보지 않고 투자하는 아주 나쁜 그런 투자 습관에서 우선 비롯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잘못된 투자 습관은 추후에 차차 다시 제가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벌려면 무엇보다 어떤 원칙 있는 투자, 그리고 바른 투자 습관을 가져야 절제할 수 있고 또 이런 데서 돈을 잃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증권사나 은행 직원은 법에 따라서, 자본시장법에 따라서 또 회사 규정에 따라서 금융상품을 팔기 때문에 이렇게 투자자가 금융상품을 산 것에 대해서 사실 손실이 나도 그 증권사나 은행 직원들은 아무런 법적 책임을 지지 않도록 잘 그 규정에 따라서 팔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 손실 난 것, 그런 마이너스 수익률, 돈이 손실 난 것은 그 직원분들에게 책임을 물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자신의 그 소중한 돈을 모두 자기의 책임하에 해야 되는 것이지, 어떤 은행 직원이나 증권사 PB가 지켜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자기 돈은 자기가 지켜야지 어떤 다른 사람이 그것을 지켜주지 않고 또 그거에 대한 책임을 물을 수도 없고 그것이 또 그분들을 원망할 수도 없습니다. 그럼 왜 PB나 은행 직원분들은 어떤 고객분들을 좀 더 신중하게 상품을 추천하지 않느냐? 저도 이제 물론 그렇게 신중하지 않게 하는 분은 한 명도 없을 겁니다. 다들 고객의 자산을 지켜주기에 최선을 다할 것이지만, 저도 이제 지난 지점에서 일한 경험을 살려보면 결국 이 은행 직원이나 PB도 결국 회사에서 월급 받는 샐러리맨이기 때문입니다. 즉 월급쟁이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회사에서 월급을 받는 사람으로서 또 회사의 어떤 프로모션 정책에 따라 회사의 이익을 생각하지 않으면 그 회사에 다닐 수가 없습니다. 붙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먹고 살아야 되는 월급쟁이 샐러리맨들을 욕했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투자자 본인이 자신의 소중한 돈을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운용해야 한다. 그게 가장 중요한 자기 투자자 본인이 갖고 있어야 되는 마인드라고 생각합니다. 직원 말만 듣고 덜컥 기존 상품에 가입했던 것이 수익률이 안 좋다 그래서 그것을 팔고 판매하고 그러고는 그냥 또 잘 알아보지도 않고 요즘 또 이런 테마들이 뜬다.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 가지 그런 테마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 테마들이 각광받는 또 타임이 있는데 정작 그게 ETF로 상장되면은 이미 너무 고점이다. 이러한 단점들을 발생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에 대해 공부도 안 하고 그저 그냥 테마가 좋다. 다 그쪽 분야가 지금 유망하다라는 거에 대해서 공부도 안 하고 그냥 가입하는 그러한 투자 행위는 결국 그냥 한강에 자신의 돈을 버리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한 얘기는 이렇게 시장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거에 이어서 연장선상에 있는 내용이긴 합니다. 우선 시장에는 여러 가지 좋은 금융상품, 또 다양한 금융상품, 이제 여러 가지 투자 대상을 또 여러 가지 지수로 만든 다양한 상품들이 시장에 많이 나와서 긍정적인 면은 투자자 여러분들이 이제 시장 환경에 맞게 꼭 주식에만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좋은 금융상품을 찾아서 투자할 수 있고 또 안정적으로 그러면 돈을 굴릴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투자처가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좋은 면도 있고요. 또 오늘 이제 보시다시피 자신의 돈을 자기가 지키고 또 자기가 소중하게 생각해서 신중하게 어떤 금융상품을 선택하지 않으면 아까 신문 기사에도 나왔지만 이런 최근에 뜨는 어떤 테마형 ETF 같은데 잘 알아보지 않고 그저 어떤 증권사나 은행의 직원의 말만 듣고 그냥 들어가서 결국에 또 기존 상품에서 환매까지 하고 손실 보고 환매했는데 또 손실을 보고 있는 그런 악순환이 된다는 것을 잘 명심하시고, 일단 오늘 시간에는 자신의 돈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면 먼저 그 금융상품에 대해서 신중하게 공부하고 알아보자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이 시간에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거와 또 같은 내용으로 이제 주식 매매도 결국은 이렇게 잦은 매매는 좋을 것이 없다. 자신의 자산을 불리는데 좋은 이로울 점이 없다라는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